자신을 위해서 땀을 흘리고 전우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조국을 위해서 피를 흘리는 대한민국 1% 최정예 특급전사 특공수색병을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 특기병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최정예 특공부대 201 특공여단. 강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극한에 도전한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라를 지키는 진짜 사나이 중에 사나이. 오늘의 특기병을 소개합니다. 보기만 해도 든든한 특공수색병. 특공수색병은 침투한 적을 찾아내 경멸하는 임무를 맡고 있는데요. 임무 특성상 산악이나 암벽 등 다양한 지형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평소 강도 높은 체력 단련과 실전과 같은 전투 훈련을 실시합니다.
다음과 같이 후방지역 작전을 수행하는 특공수색병의 임무는 후방지역에서 침투 및 국지도발 상황이 발생했을 시에 신속하게 작전지역으로 기동하여 적의 이동을 차단하고 수색정찰을 통해 숨어있는 적을 찾아 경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평소 강도 높은 체력 단련을 통해 꾸준히 체력을 기르면서 헬기 fast rope, 전투사격, 헬기 레펠, 암벽 등반, 침투 및 은거, 독두법 및 생존법 등 작전간에 필요한 전투 기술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특공수색병들의 훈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볼까요? 힘찬 기합과 함께 시작된 특공무술. 특공무술은 자신의 손발 등 신체나 야삽 등의 무기를 이용하여 적을 일격에 제압하는 전장무술입니다. 다부진 체격과 매서운 눈매로 박진감 넘치는 특공무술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특공수색병. 최강 전투력을 자랑하는 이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공격과 방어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매 순간 혼신의 힘을 다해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과는 다른 군생활을 하고 싶었고 제 자신의 한계를 알고 그 한계를 뛰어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특공수색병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군대는 모두가 같은 양의 물을 뜰 수 있는 기회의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많은 양의 물을 떠가는 사람이 되어 더 의미 있고 보람찬 군생활을 위해 특공수색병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모형탑에서 fast rope 훈련 중인데요.
Fast rope 훈련은 저고도에서 로프를 이용해 신속하게 하강하는 훈련인데요. 완벽하게 착지한 장병, 멋지죠? 보기만 해도 아찔한 이 암벽도 바로 훈련장입니다. 힘찬 부령과 함께 출발하는 장병. 오직 레펠에만 의지해 아찔한 암벽을 내려가는데요. 깎아지른 듯한 높이의 울퉁불퉁한 암벽을 마치 평지처럼 오르내리는 암벽 레펠 훈련은 가장 힘들고 어렵고 위험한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타 부대에서는 하지 않는 헬기 fast rope, 헬기 레펠, 암벽 등반 등을 하면서 제 자신이 강해지는 걸 보며 군생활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고된 훈련이 거듭될수록 전후에는 더 끈끈해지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더 강인해지는 자신을 발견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조심스러운 발걸음에 완벽한 위장까지 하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후방 지역에서 침투 및 국지도발 상황 발생 시에 신속하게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여 근거에 있는 적을 찾아 경멸하기 위한 수색정찰 훈련이 되겠습니다.
수색 정찰 훈련은 침투한 적을 최단 시간 내에 찾아야 하는 특공수색병들에게 가장 중요하면서 기본이 되는 훈련이죠. 숨은 적을 찾기 위해 은밀하게 침투하고 있는 특공수색병들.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완수 신호에 의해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완수 신호가 떨어지자마자 조심스럽게 적을 향해 돌진하는 특공수색병. 긴장감이 도는 상황. 몸을 잔뜩 웅크린 채 적을 향해 총을 쏩니다. 그리고 하나둘 쓰러지는 적들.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한 특공수색병들. 오늘도 이들은 가장 용맹한 특공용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저는 특공부대에서 복무하면서 누구보다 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제가 꿈꿔왔던 경호원이 되는데 한 발짝 다가선 것 같아 좋습니다.
색다른 경험, 도전을 원하시는 대한민국의 남성분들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십시오. 화이팅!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 강한 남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특공수색병으로 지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